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은혜 안에서 지난밤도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주간에 과테말라 한인교회에서 시행되는 예수 제자 훈련학교 강의차 다녀왔습니다. 그 여정에서 느낀 한 가지 소회는 생활 환경이 훨씬 나은 밴쿠버 사람들의 감사가 더 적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신지요? 오늘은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감사가 더 회복되는 복된 삶 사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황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팔 절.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십오 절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월에는 신약성경의 누가복음을 묵상합니다. 우선 누가복음을 간단히 살펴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생애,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 메시아로 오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생애를 기록한 사복음서 중에 한 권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이 누가복음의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에는 예수님의 탄생과 메시아로서의 준비하는 그 모습을 기록하고 있으며 오 장에서 이십일 장에는 구원자 예수님의 사역의 내용과 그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말씀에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이 세례 요한의 탄생 예고와 출생이 기록되어 있다면 오늘 본문인 이 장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에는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심을 기록하고 있으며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는 이 메시아 탄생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임을 천사들이 목자들을 찾아와서 알려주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으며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천사들이 알려준 것처럼 목자들이 빨리 베들레헴을 방문하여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찬송하며 돌아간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나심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인데 과연 나에게도 예수님의 오심이 큰 기쁨이 되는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약속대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인 온 세상의 구주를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십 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십이 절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리라 하더니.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으며 그 인간을 끝까지 품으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을 끝까지 품으신다는 말은 그 인간이 잘못하여 큰 죄를 지었을지라도 파멸하시기 전에 인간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끝까지 애쓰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최초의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범죄하고 타락했을 때부터 하나님은 인간을 파멸시키지 않으시고 인간을 죄에서 구원할 여자의 후손 곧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으며 또한 많은 하나님의 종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에는 이 약속대로 다윗의 동네에 구주 예수가 나셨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이 구주 탄생의 소식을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세 가지 사항이 담겨져 있는데, 첫째는 아기 예수의 탄생은 온 백성에게, 모든 백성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곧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는데 그가 곧 그리스도 주 메시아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언된 말씀의 성취입니다. 셋째는 너희가 베들레헴에 가보면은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말한 표적이다라고 말씀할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죄인을 향해서 정의의 잣대를 가지고 먼저 파멸의 심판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참고 기다리시면서 인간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메시아를 먼저 약속하시고 이제 그 약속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심판 이전에 생명의 언약을 약속하시며 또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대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은 온 세상의 구주를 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인류를 구원할 구주 예수님을 성령의 잉태함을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런 능력 안에서 인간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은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있을 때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온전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이런 은혜의 인생을 살아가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목자들처럼 복음을 듣고 가서 보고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은 목자들의 태도가 정반대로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들녘에서 밤중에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갑자기 밝은 광채를 비추며 천사들이 나타나자 그들은 매우 두려워했습니다. 그러자 천사들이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는데 이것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 안심시키면서 베들레헴에 가면 아기가 강보에 싸여 구유 위에 누워 있을 터인데 이것이 바로 표적이라고 알려주고서는 천사들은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워하던 목자들이 이후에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천사들이 전해준 복된 소식, 즉 복음을 의심하거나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서로 말하기를 이제 우리가 베들레헴으로 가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가 이루어진 것을 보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십육 절을 보게 되면 빨리 가서 아기를 찾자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마리아와 요셉과 아기 예수를 찾아내고서는 천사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그대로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을 보게 되면 목자들은 천사들이 자신에게 말한 것을 듣고 순종하며 따라갔을 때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경험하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찬송하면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간 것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목자들처럼 자신이 들은 복음을 듣고 가서 보고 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성도는 복음을 받으면은 복음을 따라서 사는 자인 것입니다. 왜요? 이 복음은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살리시는 예수님이 나의 구주임을 믿는다면 나도 목자들처럼 내가 들은 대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곳에 나타나게 되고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참된 성도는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오심, 즉 인류가 구원받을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고 알리는 삶을 사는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예수님이 구주가 되시는 복음으로 인하여서 먼저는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한 내가 가진 이 감사와 기쁨의 그 충만한 복음을 세상의 이웃에게 전함으로 한 생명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전도하는 복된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에 빠져 영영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구주 예수님을 보내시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죄에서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빈부귀천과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제대로 잘 믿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사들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인 복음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여 전파한 것처럼 저희도 복음을 기쁨으로 받고 확신함으로 증거하는, 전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구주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께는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내 구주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며 또한 복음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을 전파하며 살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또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이 내 구주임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주옵시고 복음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목자들처럼 전파하고 확인하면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모두가 건강하고 평안한 삶을 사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위기에 처한 우리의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조국이 회개하고 정결한 믿음의 민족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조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이 아름답게 온전하게 회복되고 안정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살아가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믿음으로 오 분 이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